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자, 에베소 교인들을 모아놓고 이제 내가 떠납니다. 떠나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죄수의 몸으로 잡혀서 로마로 와서 사형을 당할 텐데 마지막 이제 설교를 하는데 내가 에베소 교회에 와서 삼 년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분에게 뭘 보여줬다? 모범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모범을 보여줬다. 그러면서 빌립보에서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본받으십시오. 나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옆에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내가 너한테 모범을 보여줬으니 나를 좀 본받으라. 개뿔 본받기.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본받을 사람이 없다. 본받을 사람. 그러니까 자녀들이 누구를 본받습니까? 부모님을 본받아요. 그래서 나는 아빠 살, 아빠 말씀, 아빠의 그 삶대로 살아야지. 나는 엄마의 삶대로 살아야지 하는데 아빠, 이 자녀들이 그걸 싫어요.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지, 그거의 도둑놈 아들이 아버지가 야, 나를 좀 본받아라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에베소 성도님들을 모아놓고 나 좀 본받으세요. 내가 당신들에게 모범을 보였으니 나를 좀 본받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뭘 본받으라고 했을까? 사도행전 이십 장 중심으로 해서 바울이 외적 본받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내적으로 본받을 것을 가르치면서 우리 에베소 성도님들은 꼭 나를 본받아야 됩니다. 나를 따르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외적 본받을 것, 내적으로 본받을 것 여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 첫째가 외적으로 본받을 것은 뭐냐? 정직하라. 정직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외적으로 본받을 것은 부지런하라. 부지런하라. 그리고 셋째로 외적으로 본받을 것은 뭐여라? 하나님을 잘 섬기라. 이 세 가지. 에베소 교인들 모아놓고 마지막으로 부탁한 내용이 정직하라, 부지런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라.
그 첫째로 바로 우리 한번 정직하라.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내가 뭐하다? 깨끗하다. 나는 정직하다. 진실하다. 진실. 거짓이 없다는 거예요. 내 안에는 위선적인 것이 없고 겉과 속이 다 똑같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바울이 자기 사람과 사람끼리 대할 때 위선적으로나 겉과 속이 다르게 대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바울이 바로 이 바울의 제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등을 지고 배신하고 떠났던 분들이 많아요. 바울이 이렇게까지 바울을 배신하고 떠났던 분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나는 정직했다. 정직. 이게 사람과 사람끼리 할 때 정직해야 됩니다. 진실해야 돼요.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보니까 이거 위선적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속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정직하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피에 대해서 뭐하다? 깨끗한데 사람과 사람끼리 정직한지 아닌지 모르는 이유는 뭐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직해야 된다. 내 자신에 대해서 나는 정직한가? 나는 내 자신과 내 자신이 서로 마주 볼 때, 여러분의 자신과 여러분이 한번 마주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마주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하고 여러분 마주 보니까 하늘 보지 말고 마주 보는 거 뭐냐? 내 자신을 내가 한번 보라는 거예요. 내 자신을 내가 보니까 내가 정직한가? 내가 진실한가? 내가 깨끗한가 보라. 그래 바울은 세 번째로 하나님과 내가 정직한가? 내가 깨끗한가? 바울은 하나님과 자기 자신이 정직하기 위해서 이런 말까지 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 나도 천국 가고 싶은데, 나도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고 싶은데, 나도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고 싶은데, 내가 자꾸 자꾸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거짓된 거예요. 그라! 그래서 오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원해. 정직하기를 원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우리의 미래를 열 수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이 고통당하지 아니하고 평안하면서 내일을 향하여 달리면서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응답받아서 내가 받은 것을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많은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는 능력이 뭡니까? 정직이라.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는 것은 내가 거짓말을 했으면 거짓말했네라고 고백하는 것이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것은 내 인생의 미래를 꿈꾸는 대로 이룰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람 앞에서 거짓하고 여러분의 자기 자신을 속이면서 하나님을 속인 인생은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계획해도 계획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직하지 않는 사람의 미래는 꿈꾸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꿈꾸고자 하는 내일의 미래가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내일에 내 꿈이 있다는 거예요. 내일에 내가 소망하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루고 싶습니까? 그러면 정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 앞에서, 사람 앞에서 진실되고 정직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번 주여 정직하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두 번째로 부지런하라. 에베소 교인들을 모아놓고 성도님들 부지런해야 된다. 게으르면 안 된다. 이, 여러분 옆에 사람 인사하라. 당신 보아하니 게으른 인상입니다. 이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게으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지런하라는 거예요. 부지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는 것을 기억하라.
자, 낮에만 <laughs> 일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뭣도 일했다? 밤에도 일했어요. 밤에도. 밤에도. 뭐 했다는 거예요? 부지런했다는 거예요. 부지런했다. 쉽게 말하면 정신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정신. 그리고 시간을 아껴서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허송세월. 허송세월. 여러분과 저는 허송세월을 보낼 때가 많아요. 멍 때리면서 테레비만 보고 있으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괜히 놀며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송세월을 보내지 아니했고, 여러분 꿈과 목표는 이게 철학적으로 보면 두 가지로 나눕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게 있어요. 되고 싶은 것이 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목표는 바로 실천을 이야기해요. 하루하루를 여러분 하고자 하는 것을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실천. 그게 목표입니다. 그게 하루의 목표. 우리가 초등학교 때 생활 뭐예요? 계획표를 짜오라고 합니다. 언제? 겨울방학 때. 겨울방학 때 하루에 이십사 시간 해놓고 생활계획표를 짜오라고 하면 계획표는 이렇습니다. 밥 먹고 공부. 그 다음에 공부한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또 공부. 그 다음에 또 쉬었다가 또 공부, 공부. 점심 먹고 또 공부. 공부만 적어요. 선생님이 일 등이라고 해요. 그런데 가서 보면 공부 하나도 안 해. 놀아. 놀아. 생활계획표 지킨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목표, 하루의 목표는 실천이라. 실천. 근데 바울은 밤낮 쉬지 않고 그걸 했다. 했다. 우리가 자, 세상을 바꾸려면 월리엄 맥레이븐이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해군상 가장 높은 장군. 이 양반이 세상을 바꾸려면 유명한 연설을 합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뭘 정리해라? 이불을 깨끗하게 정리하라. 이불 정리. 자, 오늘 예배 때 오시면서 이불 개판으로 그냥 밀어도 구덩이를 딱 갖다 놓고 오신 분, 그런 분 없겠죠. 자, 이불 정리를 깨끗하게 하고 왔습니다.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양문교인들은 이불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은 뭘 바꿀 수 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신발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신발 정리. 제가 몇 번 얘기했지. 도둑놈이 그 집을 털을 때 뭘 본다? 신발장을 봅니다. 신발장이 개판이면 문 열어놓고 확 풀리고 야 털어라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신발이 딱 정열해 놨으면 야 오늘 이 집은 틀렸다 가자는 거예요. 신발 정리만 잘해도 도둑 안 맞습니다. 도둑놈들도 머리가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시발 시발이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게 아니에요? 이불 정리를 잘하고 뭘 정리를 잘하라? 신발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주부들은 뭘 정리를 잘해야 돼요? 싱크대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싱크대. 싱크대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해군에서의 미국에서 가장 특수부대, 가장 특수부대의 사령관입니다. 그런데 특수부대들은 어떻게 훈련시키냐? 저 미국 해역에 상어떼가 있는 해역이 있답니다. 상어. 그 상어떼에다가 이 부대원들을 집어 던진다. 근데 이제껏 상어에게 물린 부대원들은 한 명도 없다. 두 가지 철칙이에요. 첫째, 도망가지 마라. 상어를 만나면 뭐 하지 말라? 도망가지 마라. 안 도망간다. 그 상어떼 있는 데다 그냥 던져. 던져놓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원칙을 지키라는 거예요. 첫째는 뭐 하지 말라? 상어를 보면 뭐 하지 말라? 도망가지 말라. 자, 상어 만났을 때 안 도망갈 사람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양문교회는 다 그래요. 상어를 만, 여러분 조스 영화 봤죠? 어마어마한 상어를 만나면 영화, 상어 영화 많습니다. 상어가 다리를 물어 뜯고 먹는데 차마 상어를 만나면 우리 공포심이. 그런데 이 부대원들은 상어를 만났을 때 절대 도망가지 마라. 그냥 있으라는 거예요. 두 번째, 바로 상어에게 뭘 보이지 말라. 등을 보이지 말라. 하나님의 핵심이 뭐예요? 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제발 내가 부탁하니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런데 하나님 앞에 뭘 보이지 말라? 등을 보이지 말라. 등을 보이지 말라. 그러니까 상어에게 등 보이지 말라. 여러분, 여러분의 등 뭐예요? 가려워서 뭐예요? 효자손으로 긁는 거 외에는 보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등은 아무 필요 없어요. 등 보이지 말라. 그래서 이 장군이 그 철저 위대한 군인들을 만들어내면서 미국이 세상을 바꾸는 역사를 만든다. 단순하다는 거예요. 뭘 정리해라? 입을 정리하고, 뭐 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뭐 하지 말고, 등 보이지 말고. 얼마나 단순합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등 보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닥친 문제들을 싫다고 등 보이면 되겠습니까? 회사에서 에이 하면서 때려치면서 등 보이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등 보이지 말라. 이 부지런함 속에 들어있다. 정신이 살아있으면서 허송세월을 보내지 말고, 즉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부지런하면 세상을 바꾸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세상을 바꾸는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 세 번째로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첫째는 정직이다. 두 번째는 부지런함이다. 세 번째는 뭐냐? 섬기라는 거예요. 섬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곧 모든 겸손과 뿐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할렐루야. 섬기라는 거예요. 섬김에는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이 땅에 어려운 문제가 뭐냐? 현대 젊은이들에게 가장 힘든 문제가 뭐냐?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인간관계가 틀어지면 이거 왕따가 됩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인간관계가 틀어지면 회사 적응력이 심합니다. 그래서 머리는 좋고 공부를 잘해서 좋은 데 합격하고 공무원도 합격하고 좋은 데 합격했는데 육 개월 만에 나오는 것이 뭐냐? 인간관계. 인간, 인간관계가 안 돼요. 인간관계. 인간관계가 안 되다 보니까 바로 인간사회에서 오늘날은 학문적으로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관계의 핵심의 중심은 뭐냐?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다. 하나님을 섬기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그 사람의 뭘 볼 수 있다? 마음을 볼 수 있다. 마음. 오늘날 자녀가 막 엄마한테 막 대들고 엄마한테 막 뭐라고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야, 이 우새끼야, 내가 너를 뱃속으로 낳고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그럼 자식이 그럴 수 있어! 하고 뛰쳐나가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그런데 아, 엄마한테 대드는 걸 보면서 엄마가 야, 우리 딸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플까? 우리 딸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엄마한테 그것을 다 풀까? 라고 마음을 보며 어루만지면 싹 해결된다. 싹. 그래서 겉모습을 보지 말고 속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힘, 그게 묘수라. 그게 묘수라. 그런데 우리는 자극 반응한다는 거예요. 자극 반응. 자녀가 이렇게 하고 저 사람이 이렇게 하고 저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나도 승질나고 나도 되고 치고받고 하다가 너무나 깍 한다는 거예요. 절단이 된다. 이게 문제가 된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상대방의 뭘 할 줄 안다? 마음을 볼 줄 안다. 마음.
마음. 어느 날 아내가 밥 먹으라고 해놓고 보니까 밥만 딱 차려놓고 반찬이 하나도 없어. 그럼 남편은 승질내면서 밥그릇 엎지 말고 우리 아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라고 하면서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힘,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겉 행동, 겉 모습, 겉 말을 보지 말고 그 사람의 마음을 봐요. 얼마나 마음 아프면 지랄하겠냐 이 말이에요. 얼마나 마음을 아프면 반항하고 대들겠냐 이 말이에요. 얼마나 마음 아프면 하고 술 먹고 개지랄하겠냐 이 말이에요. 얼마나 마음 아프면 그렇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을 볼 줄 아는 그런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마음을 보면서 그 마음을 위로하려고 본인이 눈물을 흘렸고 그 눈물은 바로 희생이 되어서 에베소 교회인을 위대한 역사로 만들어 줬다는 것입니다. 이 역사가 오늘 양문교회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독교는 윤리 종교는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설교 때마다 윤리 설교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수준이 낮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거짓말하지 말라, 정직해야 된다 이런 말을 자주 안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독교는 진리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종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리 도덕적인 것을 제가 뺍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사도 바울이 여기서 윤리 도덕적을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바로 인간이 성공할 수 있고 미래로 나가서 말씀의 능력을 이룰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할 때 내가 가진 모습이다. 내가 가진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 신앙의 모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면서 하나님을 잘 섬겨 정직하시고 부지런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섬기는 능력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을 섬기는 능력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세 번째입니다. 바울이 이제 외적 나의 모습을 본받으라고 해놓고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이제 나의 내적인 모습을 본받으라.
나의 외모도 본받고, 사도 바울은 키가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눈에 안질이 있습니다. 눈이 나쁜 겁니다. 거기다가 대머리입니다. 그래서 못생겨서 장가 못 갔다고 할 정도로 혼자 사신 분입니다. 장가를 안 가셨습니다. 대머리에다가 키가 작은 데다가 눈이 항상 눈꺼풀 낀 총각 남자를 좋아할 이선혜 집사님이 되겠습니까? 안 좋아해요. 보기도 싫습니다. 보기도 싫어요. 그러니까 대머리에다가 키도 작은 데다가 눈이 그냥 안 돼서 눈물집에 눈꺼풀을 낀 총각 남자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런 외모의 가장 바로 비참한 모습 속에서 왜 이렇게 위대한 힘이 나올 수 있었을까? 그것은 외적 바울이 가졌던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바울이 가졌던 내적인 모습입니다. 세 가지입니다. 그 첫째는 마음의 평정심입니다. 아타락시아입니다. 그래서 바로 아리스토텔레스가 가장 원했던 겁니다. 인간이 이 땅에 살면서 누구가 태어나든 많은 풍파가 있다는 거예요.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고 슬픔이 없는 사람이 없고 괴로움이 없는 사람이 없는데, 이 인생에 있어서 이 모든 풍치 풍파를 이겨갈 수 있는 게 뭘까? 그것을 찾고 찾았던 것이 바로 니코마코스의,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의 바로 아타락시아입니다. 마음의 평정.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면서 뭘 줬느냐? 내가 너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마. 아타락시아를 줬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마음의 평강은 바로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그래 여러분이 아타락시아를 갖게 되면 여러분 자기 자신을 이긴다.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을 달려왔습니다. 자, 달려왔어요. 내가 올해는 이걸 꼭 해야지. 며칠 갔어요? 며칠 갔습니다. 김점숙은 하루도 안 가요. 내가 내일부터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지 하는데 점심 때 밥을 먹어요. 저녁부터 해야지 하는데 그날 아침 또 먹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럼 내일부터 해야지 그러면서 하루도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인간은 지게 돼 있더라. 그래 자기 자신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려면 내 자신을 이겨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느냐? 아타락시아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돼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없으면 나가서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지 못하면 우리가 자연재해 그 폭풍우, 그 눈보라, 그리고 그 메마른 사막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걸 이기는 내적 힘이 바로 마음의 평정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무에게 금이나 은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금이나 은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아요. 여러분, 금 봤을 때 나 그거 갖기 싫어하는 사람 봤습니까? 금을 봤는데 우리는 여러분을 참 마음의 평정을 가진 양문교회 성도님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얼마나 좋아하실까? 금이 있는데 나는 그 마음 싫어하면서 발로 차는 사람 봤습니까? 안 되더래요. 왜 그러냐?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인이나 중심을 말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내가 수고도 했고, 내가 욕, 옥에도 갇혔고, 내가 매를 맞았는데 한 번도 내 자신 속에서 원망하지 않고 나는 끝까지 이 신앙을 지키면서 나는 이 평정심을 유지했던 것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사십오 하나 동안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으며.
자, 로마의 형벌은 이렇습니다. 로마의 형벌은 그 쇠 끝에 뭐가 달려있어요? 가죽 끝에 쇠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맞았을 때, 등을 맞았을 때 딱 치면 땡깁니다. 그러면 쇠 끝이 구부러져서 딱 살을 파고들어요. 그걸 땡기면 살이 찢어져요. 그래서 사십 대를 맞으면 피가 다 흘러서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서른아홉 대만 때려요. 뭐하라? 목숨만은 살아라. 그것을 다섯 번 맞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자신을 지켰다. 내 자신을 지켰다. 아타락시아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 번 채장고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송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자, 돌로 맞으면 승질나네 하면서 내가 이렇게 예수 믿으면 뭐 필요 있느냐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쳤다면은 바울의 위대한 역사를 바꿀 수가 없었다. 이제 로마로 가는데 풍랑을 만난 겁니다. 풍랑을 만나서 사람들은 다 죽는다고 하면서 죽음 앞에서 사람들이 다 혈기가 방자하면서 서로 다투고 서로 살겠다고 몸부림치는데 바울은 그 풍랑배에서 기도하더라고요. 아타락시아. 기도하면서 딱 일어나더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이 풍랑을 잠재워서 여기에 있는 분들 다 살아납니다.
아멘. 아멘.
그 찬송이 뭡니까? 고요한 바다, 고요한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유라굴로라는 풍랑입니다. 어마어마한 풍랑을 만나서 그곳에서 다 던지고, 왜 그렇습니까? 물건을 던져야 했다면 나부터 살아야 돼. 가져온 물건들을 바다에 던져도 풍랑을 잠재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바울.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걱정 마십시오.
아멘.
이 풍랑이 잠잠하면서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다 무사히 살아납니다.
아멘.